일단 사령부로 돌아가서 목소리 좀 듣고.
파이로마니악 요격이 확인됐습니다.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계승자. 하지만 지금 차원의 벽 상태라면 언제 어떤 거신이 또 나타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이제 인류는 카렐의 대군과 승산 없는 전면전을 벌일 것인지, 아니면 이렇게 차원의 벽이 사라지며 나타날 엄청난 거신들을 상대할지 선택해야 해요.
돌아오셨군요.
전략, 전술, 병력 모든 면에서 압도적으로 불리합니다.
다행입니다.
이대로 가다간 인류는 정말...
넬, 포기하긴 일러. 아직 마지막 방법이 남아있다.
알파?
작업대원들이 고생했죠.
용건만 모두 알다시피 지금 인류에게 닥친 상황은 절망적이다.
갑자기 놀랍겠어요?
내 한심한 판단 때문에 카렐의 술수에 보기 좋게 당하고 말았어. 유일한 희망이라 생각했던 철의 심장도 구원이 아니었지. 내 고집대로 심장을 알비온에서 썼었더라면 정말 상상하기도 싫군. 이런 상황을 만든 책임은 온전히 나에게 있다. 그래, 난 언제나 패배만 반복하던 계승자였어. 그래서 안내자에게도 연결되지 못했겠지. 난 사령관이 되어서는 안 됐어.
경기 중 이상 없습니다.
하지만 나 같은 놈도 계승자의 사명을 따를 수 있다면 그동안 내가 믿어왔던 모든 걸 버리겠다. 전원, 현 시간부로 철의 심장 파괴를 명령한다. 매지스터들은 내가 책임지겠다. 어차피 이런 상황이라면 그들도 인류 없이는 살아남지 못해. 계승자, 넌 안내자와 함께 철의 심장을 파괴하는 데 필요한 모든 임무를 수행해.
잉그리스에서 볼가스를 완전히 이 물까요?
굳이 사령부 승인을 거치지 않아도 괜찮아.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그저 승리하고 돌아오면 돼. 그래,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널 믿고 있겠다, 계승자. 참모부도 어서 움직여. 계승자들을 지원하고 볼거스를 최대한 막아야 한다.
계승자, 알파의 전언은 잘 들었어요. 이렇게 직접 대화할 수 없는 것이 아쉬워요. 내게로 와요, 계승자. 이제부턴 우리 차례예요.
계승자, 우리 모두 진정한 목표를 향해 함께 나아가게 됐군요. 하지만 알파의 말처럼 상황은 절망적이에요. 서둘러 움직여야 해요. 우선 백야 협곡에 있는 철의 심장을 알비온으로 옮기는 게 좋겠어요. 알비온에는 벌거스 전함에 대비한 방어 수단도 있고 철의 심장을 파괴하기 위한 에너지도 얻을 수 있죠. 문제는 태초의 손과 연결된 철의 심장을 분리하려면 엄청난 규모의 아르케가 필요하다는 점이에요. 그 때문에 계승자 대부분을 철의 심장 분리에 투입해야겠지만 당신에겐 따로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요. 계승자, 나와 함께 빛기둥 현상이 발생한 곳으로 가요. 그 빛기둥이 발생했을 때 난 철의 심장 에너지와 함께 익숙한 고통을 느꼈어요. 피부가 벗겨지고 살점이 녹아내리는. 분명 저곳에 역배열이 적용된 철의 심장이 있어요. 카렐은 그것을 태초의 손과 접속해 차원의 벽을 허물고 있는 것이죠. 차원의 벽이 완전히 파괴되기 전에 이 현상을 막아야 해요. 역배열된 철의 심장을 탈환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지금 당장 알비온으로 철의 심장을 옮긴다고 해도 잉그리스 전역에 무수한 거신들이 나타나고 말 거예요. 하지만 역배열된 철의 심장을 탈환한다면 차원의 벽 파괴 현상도 막고 카렐의 진격을 지연시킬 수 있어요. 다른 계승자들에겐 철의 심장 분리 임무를 전달할게요. 당신은 지금 바로 빛기둥 현상이 발생한 곳으로 출발해요. 그곳에서 봐요, 계승자.
안내자 제이버다. 하기오스에는 이미 내가 출동했어. 그곳에 불멸의 군단장 아몬이 다녀갔다는 첩보를 조사 중이었다. 이 시점에 아몬이 나타난 건 우연이 아니야. 분명 이번 사태와 관련이 있어.
심상치 않은 내용이군요. 우선 그쪽으로 합류할게요, 제이버.
작전 인원, 통신 확인 바란다. 흠, 상황이 급박하니 인사는 생략해도 괜찮겠지? 일단 안내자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곳에서 철의 심장을 탈환하기 위해 풀어야 할 문제가 있어. 하기오스 태초의 손은 이미 오래전에 출입장치가 파괴돼서 우리도 벌거스도 들어갈 수 없는 곳이었지. 하지만 놈들은 보란듯이 진입하곤 철의 심장과 태초의 손을 접촉시켰어. 난 이 모든 상황이 아몬에 대한 첩보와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 여기 그 첩보 내용이야.
여기는 제이십이 정찰부대 제커리.
하기오스 오염지대 방면 감시 터릿에서 고위급 벌거스 아몬의 이동정화 포착. 극심한 방해 전파로 데이터 원격 입수 실패. 감시 터릿을 회수하여 데이터 확인 필요. 다만 벌거스 공격으로 부대원들이 뿔뿔이 흩어졌다. 지원이 필요하다.
이 통신은 몇 시간 전에 사령부로 도착했지. 그리고 전달되고 얼마 후 하기오스에서 빛기둥이 나타나고 카렐의 함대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정황상 아몬이 오염지대 방면에서 무언가 찾아냈고 그것을 통해 유적에 진입할 수 있었을 거야. 아무래도 철의 심장을 탈환하려면 아몬의 행적을 먼저 찾아야 할 것 같은데. 그런 일에는 내 아르케 능력이 더 어울리지 않나? 다른 계승자들은 철의 심장 분리 임무로 돌아가는 게 어때?
아니에요, 제이버. 모두 함께 가도록 하죠. 그러면 전투 임무와 별개로 당신은 당신의 능력에 집중할 수 있을 거예요. 일단 주변을 정찰해보는 게 좋겠어요. 아몬의 행적을 찾으려면 정찰 부대의 도움이 필요해요.
갑자기 협동 임무라니. 하, 뭐 블레어나 루나같이 시끄러운 사람들만 아니면 괜찮겠지.
광선소총 낄까? 천둥.